봄과 함께 찾아온 이천십칠 새만금 상설공연 해적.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박진감 넘치는 퍼포먼스 지금 만나보시죠. 전북문화관광재단이 야심차게 준비한 새만금 상설공연 아리울 스토리 해적은 바다의 해적과 땅의 부족 천족의 대립과 화합을 판타지로 구성한 작품입니다. 아리울 스토리 시즌 쓰리 해적이 칠 개월간의 대장정을 시작했는데요. 네, 먼저 어떤 작품인지 소개해 주시죠.
네, 이번 시즌 삼 해적은 작년에 비해서 새로운 세력인 해적들이 쳐들어오면서 벌어지는 미르 장군과 아리의 사랑, 그리고 그 사이에 침범하는 해적왕 염황의 삼각구도가 펼쳐지고요. 그 안에서 전쟁하고 대립하고, 그리고 그 해적의 무리들을 물리치고 다시 아리울의 평화를 찾는다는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벌써 삼 년 차를 맞이했는데요. 이번 시즌 해적은 지난 시즌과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어, 일단은 올해 전반적으로 무대가 좀 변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중앙에 회전 무대가 하나가 생겼고요. 두 번째로 음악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음악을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전부 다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작년하고 좀 더 다른 느낌의, 어, 이야기가 펼쳐질 것 같고요. 굉장히 좀 박진감 있는 안무를 좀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보다 더 강렬해진 퍼포먼스가 될 것 같습니다.
대사가 없는 non-verbal 퍼포먼스 작품인 해적은 한국무용, 마샬아츠, 타악 퍼포먼스 등 역동적인 움직임과 최신 미디어 영상을 융합해 화려하고 신비로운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어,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어, 대본 구성이나 전반 전, 어, 무대 구성이나 또 특히 배우들이 어, 정말 정성을 다한 연기를 했다고 봅니다.
어, 지금까지 one, two, three 다 봤는데요.
네, 기념을 많이 좀 남겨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공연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날로 날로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앞으로 칠 개월간 백사십팔 회 공연하는 새만금 상설공연 해적은 매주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후 두 시 새만금 상설공연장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풍성한 볼거리와 더 화려해진 무대로 찾아온 아리울 스토리 해적. 올해도 새만금을 대표하는 명품 공연으로 사랑받길 기대합니다.